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Good morning! <laughs> 이렇게 아침 일찍 인사를 하니까 저 또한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 멀리 부산으로 제가 The All New G80을 가지고 고객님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 전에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촬영 한번 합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소나타 DN8 2.0인데 신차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은 차량입니다. 제조 연식이 2020년식인데 주행거리가 겨우 53,600km 탔습니다. 1, 2, 3, 4. 4년 만에 53,000km 탔다는 것은 아주 적게 탔다는 뜻입니다. 근데 보통 Smart Sense, 그는 Adaptive Cruise Control 말하는데요. 차선 간의 유지를 <laughs> 아침 일찍 전화가 왔었습니다. 너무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합니다. 소나타 성능 보증 기간이 넉넉히 남은 아직 5년 10년 무상이니까요. 주행거리가 53,000km 밖에 안 탔습니다. 저 얼굴보다도 소나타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나타 DN8 스마트 센스가 보통 일상적으로 이렇게 반사판이 이렇게 붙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반사판인데 소나타는 참 신기하게도 현대 마크 이게 반사판입니다. 그래갖고 차속 간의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이게 반사판이에요. 스마트 센스 있어가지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엄청 멋지지 않습니까? 판매 가격 1930만원입니다. 차량 한번 둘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신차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나타 DN8 신차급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내를 보면요, 와, 멋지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펄이 있어가지고 햄턴 그레이 색상인데 펄이라서 번쩍번쩍합니다. 번쩍번쩍번쩍.
안에가 보면 버튼식이 체인지 레버가 비행기처럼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와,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실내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엔진오일 교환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구입하시고 바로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이에요. 차돌이 김영수가 엔지니어로서 완벽하게 예방 정비를 해 두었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53,740km. 스마트키. 와, wide LCD 클러스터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D, N, R, R 누르면 궤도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스마트 센서가 있어요. Smart Cruise Control System SSC 맞죠? Smart Cruise Control SSCS 보시면 차선 유지가 있습니다. 차선 유지가 있어요. 그래서 반자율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3,700km밖에 안되고 이렇게 멋진 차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차돌이 김영수에게 연락 주시면 시운전 충분히 하고 패널 시프트도 있고요. 시운전 충분히 하고 하부까지 깔끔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아침 되시고요. 저는 더 All New G80을 몰고 부산으로 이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